안녕하십니까. 교정치과 의사 이건수입니다. 제가 그동안 많은 환자를 봐오면서 교정 환자 중에 이 닦기가 제대로 안 되어 충치가 생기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생겨서 그 부위에 좀 더 구강관리에 신경 쓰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번에 비디오를 만들게 되었습니다. 치아가 가장 안 닦이는 부위는 윗니와 아랫니의 가장 뒤쪽 치아의 뒤쪽 면입니다. 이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식으로 까맣게 충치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이외에 다른 케이스를 보면 이분도 마찬가지로 이 뒤쪽 부위에 이러한 심한 충치가 있는 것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. 사진에서 이가 가장 잘 안 닦이는 부위는 이 모델에서 보시는 이 부위가 됩니다. 특히 윗니 바깥쪽 뒤쪽이 잘 안 닦입니다. 이런 경우에 교과서에서 보면 일반 칫솔로 닦는 것을 권하지는 않고 이 모양과 같은 end tuft brush라는 칫솔로 해서 이런 식으로 닦도록 교육이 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일반적인 생활에서 우리가 이런 칫솔을 두 가지를 가지고 다니는 것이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일반 칫솔을 가지고 우리가 이 부위를 닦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시범과 더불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반적인 칫솔을 사용해서 이 부위를 닦으려면 칫솔의 각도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비틀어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닦이도록 해야 합니다. 실질적으로 닦는 그런 모습을 제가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윗니의 바깥쪽이 안 닦이는 이유는 일반적으로 이를 닦을 때 다들 입을 벌리고 입을 닦게 됩니다. 근데 입을 벌리게 되면 아래 턱이 아 할 때 밑으로 열리는 게 아니고 이 턱뼈가 안쪽으로 내려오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공간이 좁아져서 이 어금니 쪽 공간이 좁아지기 때문에 칫솔이 잘 안 들어갑니다. 그래서 그 부위를 닦을 때 그 공간을 넓히게 하는 방법과 이 닦는 방법을 저희 모델을 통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어금니를 닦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럴 경우에 먼저 입을 조금만 벌려주세요. 그리고 왼쪽을 닦으실 때는 아래턱을 왼쪽으로 움직여주세요. 이런 식으로 움직여주시면, 자, 오른쪽으로 해보세요. 이 어금니 부위 공간이 상당히 넓어집니다. 이 상태에서 칫솔을 이 방향으로 넣은 다음에 뒤쪽으로 90도 꺾어주세요. 꺾어주시면 칫솔모가 맨 뒤치아 뒤쪽에 닿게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런 식으로 닦아주시면 됩니다.
이런 식으로 왼쪽을 닦아주신 다음에 오른쪽을 닦으실 때는 반대로 하시면 됩니다. 오른쪽으로 닦으실 때는 아래 턱을 약간 오른쪽으로 해주시면 이 부위가 또 넓어집니다. 그 상태에서 칫솔을 이렇게 돌려주신 다음에 맨 뒤쪽에 대시고 왔다 갔다 하면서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처음에는 상당히 어려우실 겁니다. 근데 하시다 보면 익숙해져서 그다지 어려움 없이 잘 닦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
지금까지 이 닦기가 제대로 되지 않는 맨 뒤 치아의 뒤쪽 부위 이 닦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렸습니다. 물론 처음에는 이 방법대로 하시기가 상당히 어려우실 겁니다. 하지만 익숙해지고 하면 그 부위의 음식물 찌꺼기로 인해서 생기는 입 냄새와 충치가 생기지 않기 때문에 상쾌한 일상생활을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됩니다. 혹시 하시다가 어려운 점 있으시면 게시판에 글 올려주시고요. 그러면 다음에 또 동영상을 올려서, 교육 동영상을 올려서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